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온 케빈입니다. 제가 이번에 솔트룩스 들고 왔고요. 자, 드디어 솔트룩스 이제 반등이 시작이 됐습니다. 상승이 나오다가 한번 바닥을 잡아주고, 여기가 제가 바닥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여기가 바닥인 이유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고점을 이었을 때 여기를 깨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여기서 완전히 바닥을 잡아줬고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와주기 시작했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호재나 모멘텀이 붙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고요. 이 전고점을 돌파할 시에는 신고가 랠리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까지 잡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솔트룩스 들고 왔고요. 자, 지금부터 어떤 소식이 나왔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 한 번 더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솔트룩스를 왜 제가 이 선을 자꾸 긋냐면요. 여러분 이걸 알아야 돼요. 자, 여기 물량이 들어왔잖아요. 여기도 들어왔어요. 또 여기도 들어와 있고, 이게 다 여기 고점을 형성할 때 들어온 물량들입니다. 이 물량들이 지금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게 지지선으로 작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더 이상 깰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지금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어느덧 오만 원을 넘겼고 오일선을 타고 올라가고 있어요. 오늘 이 소식이, 어제 이 소식이 나왔습니다. 정부 공공기관에 초거대 에이아이 본격 도입을 한다. 오 대 서비스 과제 수행 기업을 공모를 하고 있다 라고 나왔습니다. 자, 지금 수행 기업을 공모한다, 모집을 한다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에 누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까? 바로 솔트룩스예요. 솔트룩스는요, 이재명 대통령이 민주당 대표 시절 에이아이 강국위원회를 만들었을 때 오른쪽에 <laughs> 이제 솔트룩스의 이경일 대표님이 딱 서서 사진을 찍었죠. 크라우드웍스 대표님, 여기 솔트룩스 대표님, 이 오른팔 왼팔 아닙니까? 거기다가 솔트룩스는 지난 대선, 지지난 대선이죠. 지지난 대선 때 이제 윤석열이랑 이재명이 붙었을 때 이재명 후보를 지원을 했던 그런 이력이 있는 친이재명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정부에서 시행하는 이 에이아이 서비스 과제에 도입을 할 때 솔트룩스가 뽑힐 가능성, 참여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서비스는요, 이제 솔트룩스가 맡을 수 있게 되고, 거기다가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에이아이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어제 이제 에이아이 간담회에서 어, 에스케이 최태원 회장이라든지 어, 이런 기업 총수들과 함께 울산 에이아이 데이터센터 출범을 거론하면서 이제 대한민국도 어, 에이아이 중심 국가로 나서야 된다라고 언급을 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코스피가 삼천을 넘어가는 시점에 솔트룩스가 에이아이 총대장으로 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수급이 들어오고 있죠. 누구 중심으로 들어오고 있습니까? 외국인 중심으로 지금 수급이 최근에 들어와 주면서 외국인의 매집이 시작됐습니다. 거기다가 최근에는 이제 기관도 들어오고 있고 투신이라든지 이런 기관 어, 세력들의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했다. 거기다가요, 주가가 굉장히 가벼워졌습니다. 여러분 신용잔고 봐봐요. 신용잔고 보시면은 오른쪽 아래 오 퍼센트가 넘어가는 신용잔고였는데 지금 이 퍼센트까지 줄었어요. 굉장히 많이 줄었고, 대차잔고 보겠습니다. 대차잔고는 이제 공매도 잔고, 공매도 잔고도 거의 오 점 칠 막 이렇게까지 올라갔던 게 지금 사, 사 퍼센트대 초반으로 줄었습니다. 뭔 소리예요? 개인 투자자들은 비투를 안 하고 신용을 안 넣고 있고 공매도 세력들은 빠져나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한마디로 지금 주가 상승, 주가 올리기에 딱 좋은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솔트룩스 절대 매도하지 마시고요. 오히려 지금 들어와도 괜찮냐? 괜찮습니다. 이 매집된 물량들 보세요. 이 물량들이 폭발하고 다 소화되기 전까지는 주가는 안 빠진다. 꾸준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거기다가 지금 정부의 이 정책 지원 기조가 에이아이 쪽에 맞춰져 있는 것도 앞으로 솔트룩스한테 어 굉장히 기대가 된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같은 에이아이 종목들 카카오라든지 뭐 스테이블 코인 때문에도 올라가지만, 그리고 네이버 이런 종목들이 지금 상승이 나와주는 게 에이아이 가겠다는 거예요. 여기 이제 솔트룩스 같이 가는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상승이 한번 나오면은 칠만 원에서 팔만 원까지는 한번 찍어주지 않을까. 수급이 계속 들어와주고 시장이 좋을 때는 십만 원까지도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정도로 지금 솔트룩스가 아, 이 매집된 물량이 많아요. 여러분 이거 무시하면 안 됩니다. 진짜 이거 너무 많이 매집이 돼 있고 중간중간에 너무 깔끔하게 개, 이거 털어내가지고 야, 이거 진짜 크게 갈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매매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혹시라도 그래도 좀 걱정이 된다던가 또는 매수 타이밍 이 타점 잡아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꼭 우리 정보방 들어와 계세요. 제가 솔트룩스 같은 경우 최근에 유월 이일에 잡아드렸습니다. 선거 하루 전에 이제 당선되면은 올라간다라고 삼만 육천 원에 잡아드렸는데 벌써 오만 원 아닙니까? 이런 식으로 잡아드려요. 제가 이때만 잡아드린 게 아닙니다. 보시면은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우리 사월 달에도 수익 냈던 게 솔트룩스입니다. 이때 잡았으면 벌써 거의 두 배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타점 나올 때마다 잡아드릴 거고, 이번에도 타점 나오면 말씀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꼭 들어와 계세요.
나중에 매도까지 같이 끌고 가자고요. 그래서 여기 들어오시는 방법 말씀드리면은 오른쪽에 번호 적어놨습니다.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호로 숫자 팔, 팔 번 딱 적어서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문자 하나 보내고 들어오시면 되고, 우리는 전화 안 해요. 전화 안 하니까 전화 가면은 우리 회사 아닙니다. 받지 마세요. 우리는 전화 안 해요. 대신 여러분들도 우리한테 전화하면 안 됩니다. 서로 전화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냥 문자 하나 보내고 들어오시면 되고, 문자로 숫자 팔 번 보내주시면 우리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왜? 우리 영상을 보신다는 증거로 팔 번을 보내주셨기 때문에 백 퍼센트 입장이, 무료 입장이 가능해요. 벌써 만 팔천 명이나 들어와 계십니다. 이런 거 잡아주고 막 설명해주고 타점 잡아주고 하니까 들어와 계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늦지 않았거든요. 앞으로 흐름 계속 나오니까 도움 필요하신 분들 들어오세요. 이 종목도 한번 보세요. 지금 보시면은 전고점을 뚫어내면서 장대 양봉을 뽑아냈습니다. 우리가 보통 전고점을 돌파하면은 상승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상승이 나온 다음에 잡으면 늦어요. 그런데 차트를 보시면 항상 그 전에 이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다는 신호가 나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은 바닥에서 반등이 나오고 상승이 나오는 과정에서 위아래로 굉장히 많이 흔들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때요? 이 저점을 깨지 않고 높여가고 있단 말이에요. 이거는 세력이 의도적으로 흔들면서 주가를 올리고 있다. 그러면서 여기 보시면은 이 전고점을 돌파하는 상승이 딱 나옵니다. 빼꼼 나오죠. 이게 바로 타점입니다. 결국 이런 장대 양봉 나오는 거예요. 우리 정보방에서는 이런 종목 미리 잡아드리는 거 아닙니까? 타점이 나오면 잡아드리는 겁니다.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종목도 상한가가 나오는 장대 양봉을 뽑아냈어요. 여기도 보시면 전고점이 보이죠? 그런데 얘도 바닥을 잡아주면서 저점을 지켜내면서 주가를 꾸준히 올려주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지금 장대 양봉이 하나 터졌는데 거래량이 어마무시하게 실렸습니다. 자, 이날 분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봉을 보시면은 중간에 갑자기 수급이 들어오면서 튀는 구간이 발생을 해요. 여기가 바로 타점입니다. 이런 거 잡으면은 상한가 그냥 먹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정보방에서 정확히 타점 잡아드렸습니다. 자, 시간이 중요해요. 한 시 삼십사 분 칠천이백삼십 원. 정확히 이 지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날 구천 원까지 올라갈 수가 있었던 거죠. 우리 정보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실시간 차트를 보면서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들어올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요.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우리 정보방 들어오고 싶다 하시면 오른쪽에 번호 적어놨습니다. 오른쪽에 번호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팔, 문자 메시지에 숫자 팔만 적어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문자 하나 보내고 들어오시면 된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 하지 않습니다. 괜히 이런 데다가 문자 보내면은 자꾸 전화하고 그런다. 저희는 절대 전화 안 해요. 들어오시는 방법은 댓글에도 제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요즘에 보면은 이런 텔레그램 방, 정보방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런 정보방을 조작해서 사기를 치는 그런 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선별을 하셔야 되는데, 자, 우리 정보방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드래그가 됩니다. 드래그가 되고 있고, 그리고 또 나중에 글자를 수정하면은 여기 이렇게 수정됨이라고 표시가 돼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레인보우 로보틱즈로 고쳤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여기 이렇게 수정됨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걸 보고 잘 선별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는 절대 이런 거 조작하지 않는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정보방에서는 단순히 종목 추천만 나가는 게 아니라요. 관련 뉴스라던가 시장 소식들, 관련된 자료 꼼꼼하게 올려드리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료들, 공부할 수 있는 소식들 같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정보방만 잘 활용하셔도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이 수익 내는 투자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많이들 들어와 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